삼십사 번 십구 년도 구월 모의고사 고일 삼십사 번 지문입니다. 빈칸, 사랑스러운 빈칸이죠. 준쌤. 자, vision is like shooting at a moving target. 자, 움직이는 타겟 목표물에 shooting, 빵야 빵야 쏘는 것과 같습니다. Be like 하면 무엇과 같다 하는 거고, plenty of 하면은 많아 많어. 근데 많은 건데 뭐가 맞는지 모르잖아. 그치? 아, plenty of things. 여기선 다행히도 동사가 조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수일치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지. 참고로 plenty of things 하면 단수 취급해, 복수 취급해?
단수. 다 아님.
갑자기? 전체나 부분 표현 플러스 단수 명사, 전체나 부분 표현 플러스 복수 명사, of 다음에 나오는 거에 따라서 결정이 되겠죠. 와, 니네 이거 학교 시험에서 이거, 와, 니네 시험 문제 내면 어떻게 낼 거야? 이거 아는지 모르는지 수일치 문제 낼 거면.
Thing으로 바꾸고.
나 이거, 이거 주어야. 이거 단수인지 복수인지 물어보고 싶어. 그럼 나 시험 문제 어떻게 내면 돼? 이거 안 쓰면 되지. 이렇게 되면은 단복수 문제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뭐 할 거야? R 해야지. 뭐 can 썼다고 조동사니까 못 만들겠지. 아니, be able to로 바꾸면 되잖아. 와, 근데 충격적, 아니, 아, 모를 수 있지. 잊어, 아니, 모르는 게 아니라 잊어버린 거야. 어, 괜찮아. 신의 축복이 너무 가득해가지고 망각 잊어버림. 어, 이거 뭐야? 자, 자, 그러면 많은 것들이 go wrong, 잘못 가다가 아니라 잘못 된다. become의 의미죠. In the future, 미래에. 그리고 plenty more, 더 많은 것들이 can change, 바뀝니다. 자, 많은 것들이 더 많이 바뀔 수 있습니다. more가 plenty를 꾸며주니, change를 꾸며주니? 여기서는 뉘앙스상 누구를 꾸며줘야 돼?
Change.
자, 여기서는 change를 꾸며줄 거면은 중간에 들어갈 건데 그렇지 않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더 많은 것들이 변할 겁니다. In unpredictable ways. 예측한, 예측할 수 없는 in a way 하면 뭐뭐한 방식으로, 예측 가능하지 않은 방식으로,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When such things happen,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때에 you should be prepared, 준비되어져야만 합니다. 자, to make your vision 어, conform to the new reality. 자, 여기에서는 뭐뭐 하기 위해서고 make가 동사라면 목적어는 누구? Your vision이 목적어가 되겠죠. 목적격 보어는 누구? Conform 하면 되겠죠. Conform 하면은 순응하다, 맞추다. 어디에 맞출까요? 했더니 to the new reality. 새로운 현실에 당신의 비전을 맞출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져야만 합니다. 이게 왜 이게 왜 unpredictable ways라고 얘기를 했으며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왜 얘기했을까? 그런 일은 뭐야? 어, 언, 그런 일은 여기서 such things라는 건 뭐냐면 그런 일들, 앞문장. 그럼 그런 일들은 뭐야? Unpredictable way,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변할 수 있다. 왜 이런 말을 썼을까? 앞문장과 관련이 있겠지.
움직, 움직이는 목.
앞문장 어떤 것 때문에 그래? 움직이는 목표물이거든. 움직이는 목표물이라는 거는 목표라는 거, 타겟이라는 건 나의 비전, 목표란 말이야. 이게 항상 일정하는 게 아니라 움직인다고. 그치? 움직이잖아. 그러기 때문에 뭐 할 수 있고 많은 것들이 wrong, 잘못될 수 있고 많은 것들이 변하는데 어떻게 변해? 예측 불가능한 방면으로 방법으로 변하겠지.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런 이거는 지금 뭐야? 문제잖아. 문제니까 뭐 해야 되지? 해결해야 되겠지. 그래서 너는 뭐 해야 돼? 아, 새로운 것에 너를 적응시키도록 너를 적응시키도록, 다른 말로 하면 새로운 새 현실에 맞추도록. 여기선 new reality 하면 뭐 움직여서 다른 타겟, 목표물에 맞추도록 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비전을 맞추도록 맞추기 위해서 준비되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Businessman's optimistic forecast, optimistic 단어 써놔야지. 뭐라고? 낙관적인 forecast 하면은 예측이요. Can be blown away 하면은 날아갈 수 있습니다. By a cruel recession. Cruel 하면은 잔혹한, 잔인한, recession 하면은 경기 침체죠. 아주 잔혹한, 잔인한 경기 침체에 의해서, 자, 여기서는 경기 침체에 의해서 긍정적인, 낙관적인 예측이 사라져 버릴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wrong, 잘못될 수 있습니다를 얘기를 합니다. 또는 by aggressive competition, 공격적인 경쟁에 의해서 날아갈 수 있습니다. In a way, 어떠한 방법으로 그러냐면 he could not have foreseen, 보지 못했던 방법으로. 그가 보지 못했던 방법. 여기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관계 부사 아니야, 얘들아. 학교에서 이거 여기에서 여기서 in which하고 that하고 어, 또 which하고 that하고 어떤 거 맞냐 고르라고 할 거야. 근데 여기서 that은 관계 대명 어, 관계 부사, which는 여기는 관계 대명사, 여기도 됐어. 관계 대명사. 쌤, 왜요? 그러면 아, that은 관계 대명사 부사 다 되잖아. 자, 그런데 이거 물어보는 거는 여기가 관계 대명사냐 관계 부사냐 물어보는 건데 이거 뭐라 그랬지? 관계 대명사야. 그러면 여기서 가능한 건 안 되는 거는 in which 돼, 안 돼? 안 돼. 덥석 물지 마. 절대로 하면 안 돼. 그리고 위, 여기 that은 which는 돼, 안 돼 하면은 돼. That은 돼, 안 돼? 돼. 그러면은 관계 부사가 안 된다는 거지. 여기가 that만 써놓으면 관계 부사인지 관계 대명사인지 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럼 누구도 되는 거? 결국에는 that도 되는 거야. 이것도 되고 뭐도 되는 거야? 그러면 생략도 되는 거야. 이거 꼭 기억해 두자. 오해하기 딱 좋아. 그래서 또는 in other another scenario, 또 다른 시나리오에서 his sales, 그의 판매가 can skyrocket, 치솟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여기서는 치솟다, 급등할 수 있습니다. 와, 겁나 많이 팔리겠네. 그리고 his numbers can get even better. 그의 여기서 numbers 하면 그의 숫자가 훨씬 더 나아진다. 숫자가 뭐야? 수익, 돈, money입니다. 수익입니다. 여기서는 그의 수익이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In any event, 어떠한 상황에서도. 왜 여기서 어떠한 상황이라고 얘기를 했냐면 좋은 상황, 나쁜 상황 다 얘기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he will be foolish. 자, 그는 어리석은 사람이 될 겁니다. 언제 그럴까요? 언제 어리석은 사람이 돼?
언제
아, 여기 여기서는 뒤에 나오면은 뭐 하면 안 돼. 어떤 어떤 때는 뭐가 어리석은 거고 여기가 비전이라는 것이 일정한 거니?
아니요.
Moving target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한 군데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거지.
네.
그치? 우리가 conform 하는 거를 우리가 해, 해야만 한다고 그랬죠. 필요하다고 그랬잖아. 아, 그러니까 stick to, 고수하다. 어디에 찰싹 달라붙다. 선생님, 여기 to가 전치사입니다. 뒤에 거 stick to 했을 때 to는 전치사입니다. to는 얘기했지. to는 방향성도 나타내고 어디 가서 찰싹 찰싹 달라붙는 거. 쌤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선생님 와이프가 어머, 좋아, 결혼해야 해 해가지고 딱 잡아갖고 십수년 딱 그겁니다. To. 인상 펴. 자, 자, 지겨운 거 아니야. 자, stick to. 그리고 사실이야. 자, 그 이전에 old 아씨 his vision에 그, 그 아씨 이전에 갖고 있던 비전을, previous vision을 고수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 될 겁니다. In the face of a new data. 자, 새로운 사건에, 새로운 시대에 직면했을 때, 새로운 데이터에 기, 아, 아 말도 안 나오네. 새로운 데이터에 직면했을 때 이전의 것, previous vision에 고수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 될 겁니다. 여기에는 가로 표시한 거는 아, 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됩니다. 빈칸에서는. 세부 내용으로 물어볼 수 있으니까 기억할 거고, 세부 내용으로. 긍정, 부정 잘 판단합시다. There is nothing wrong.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In modifying, modifying 하면 뜻이 뭐야?
수정이요.
Modify, 수정하다, 바꾸는 거겠죠. Moving target이니까. Your vision, 아, 너의 고수하지 않는 거 반대겠죠. 어, or even abandoning, 예, it은 뭐야? Your vision을 abandon, abandon 하면 무엇을? 버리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As necessary 하면은 as it is necessary가 됐겠죠. 여기서 it은 앞문장 전체 그것이 필요할 때에, 버리는 것이 필요할 때에 바꾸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자, 요렇게까지 보고 질문 있으면 질문하고 아니면 잠깐 쉬었다 이어서 보도록 합시다.